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한동훈의 팔 년 대통령을 위한 오 개년 계획, 저는 그 중에서도 지금의 시작 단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 전 대표가 지금부터 일찍 지역구를 선택을 해서 바닥에서부터 현장 밀착형 정치인으로 이미지를 대폭 강화하는 그런 전략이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전 대표는 왜 본인이 지난해 육십삼 퍼센트의 화려한 영광에서 내리 김문수에게 지고, 그리고 자신의 대리전이었던 조경태가 결선에 올라가지 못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김문수를 지지했는데 왜 장동혁이 됐는지, 그래서 본인이 삼연패를 당한 이유가 무엇인지 면밀하게 진단을 하고 획기적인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치는 절반이 이성이고 절반이 감정입니다. 정치판은 세상과 마찬가지로 절반은 부조리로 가득 차여 있습니다. 아무리 이성적으로 비상계엄을 해제하는 데에 앞장섰고, 그리고 탄핵에 찬성을 해서 결국은 국민의힘이 다시 국민 앞에 생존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라고 아무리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도 막판에 장동혁, 한, 전한길, 장길체제, 이런 이 극우 유튜버들, 이런, 이런 일종의 감정적인 세력, 선동적인 세력에 많은 보수 당원들이 넘어가 버리는 그런 감정적, 정서적 이런 부조리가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정치판입니다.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것은 이재명의 폭주, 그래서 반 이재명 정서가 활활 타올라서 한동훈 바람을 완전히 잠재워 버리는 이런 결과가 내리 이어졌습니다. 배신자 프레임은 줄어들기는커녕 영남권을 중심으로 해서 극우 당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전히 여전히 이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럴 때는 상당히 획기적이고 전환적이며 이런 어떤 전략을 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이제라도 지역구를 하나 선택을 해서 본인이 이론가, 이 평론가, 분석가 이런 이미지 플러스 현장에서 이웃집 오빠, 이웃집 아저씨 같은 완전히 밀착형 투사형 정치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지역구로 이사를 가서 본인이 먼저 본인이 이사를 가서 혼자 밥을 해먹고 점심 저녁, 아침 점심 저녁 지역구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인사하고, 한동훈입니다. 한동훈입니다. 제가 계양으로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고 점심 이 각종 자원봉사, 그리고 상담, 강연, 아, 그리고 상가집에서 주민들과 대화하는 것, 이러, 이러한 현장 밀착형 활동으로 나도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 운동을 나중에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계양을을 강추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계양을은 인천 그리고 경기도에서 가장 민주당의 텃밭의 텃밭 중의 하나로 꼽히는 곳입니다. 이 송영길이 오선 활동한 이 지역구 관리를 너무나 촘촘하고 탄탄하게 잘해서 민주당이 상당히 <clears throat> 세를 가지고 있는 곳이죠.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그것은 이재명의 지역구였습니다. 계양을에 진입을 하는 것은 이재명의 대항마가 되는 것입니다. 자, 정치판에서는, 정당에서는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의 대항마지만 현장에서는 나 한동훈이 계양을에 가서 지역구에서는 내가 이재명의 대항마가 된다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대통령을 배출한 지역구입니다. 본인이 오 년 후에 팔 년 대통령의 꿈을 가졌으면 그런 곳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이재명 다음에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강력한 뜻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계양을은 을 선택을 함으로써 한동훈이 영남도 아니고 호남도 아니고 뭐 부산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국민의힘의 텃밭으로 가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내가 수도권, 그리고 수도권 중에서 가장 힘들다는 어떤 이 곳 중에 하나 계양을 선택을 해서 국민의힘을 수도권 기반 정당으로 만드는 것에 내가 기수 역할을 하겠다. 내가 서울, 인천, 경기에 출마하는 사람들의 일종의 응원단장 역할을 하겠다. 내가 먼저 몸을 던지겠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계양을에 도전을 하는 것은 노무현이 부산에 부산시장과 부산 국회의원 두 번을 포함을 해서 세 차례 도전을 했던 것 같은 당원들과 유권자들에게 커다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아, 한동훈이 계양을에 뛰어들어서 여러 가지 밑바닥 정치 활동을 배우는 과정을 영남의 보수 당원들이 지켜볼 때 그들은 무슨 배신자 프레임이니 이런 것들을 점차 잊어갈 것입니다. 아, 우리 당의 대표였고 우리 당의 아, 아주 유력한 차기 자산인 한동훈이 저런 식의 피와 땀과 눈물의 변신을 하는구나. 한동훈의 다른 모습을 보게 되는구나 라고 해서 영남 보수 당원들이 한동훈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까다로운 시선을 많이 철회할 것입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계양을 그리, 그리 두려운 곳이 아닙니다. 지난해 총선에서 원희룡이 이재명에게 팔 퍼센트밖에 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전국적으로 국민의힘이 오 퍼센트를 졌습니다. 전국적으로 오 퍼센트를 졌는데 계양을 해서 원희룡이 팔 퍼센트밖에 지지 않았습니다. 팔 퍼센트면 계양을의 유권자 십삼만 명 중에서 만 명 정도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열심히 해서 오천 명만 이쪽으로 가져오면 돈돈이 되기 때문에 막상막하 게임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민주당에서 아마도 거물을 내세우겠죠. 이재명의 지역구였었으니까 아예 조국으로 후보 단일화 할지도 모릅니다. 조국이 계양을에 나오면 정말 한동훈 전 대표로서는 Thank you very much입니다. 입시 비리에, 입시 비리에 거의 이, 이, 입시 비리에다가 이 된장찌개 위장범 이런 수준의 후보와 에, 그를, 에, 그를 수사하고 그리고 에, 법무부 장관을 지냈던 한동훈과의 대결, 입시 비리 위장범과 한동훈 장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대결이라고 하는 전국적인 최대의 빅매치가 될 것입니다. 한동훈 전 장관, 전 장관, 전 대표로서는 thank you very much입니다. 아마 조국이 무서워서 못 나올지 모릅니다. 시청자 여러분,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떨어지면 아마도 장동혁이 공천을 주지, 주지 않는 이런 식의 부담감을 갖지는 못할 것입니다. 공천을, 단독 공천을 받든 경선을 하든 공천을 받아서 열심히 해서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열심히 해서 노무현처럼 부산에 세 번 바위에 계란을 던진 사람이 대통령이 됐던 것처럼 당원들에게 감동의 물결을 자아내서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그 전에 당대표, 내년에 있을 당대표 선거에서 당대표가 쉽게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계양을은 한동훈 전 대표에게 지옥이 아니라 천금 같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